아, 얼마나 시간이 지난 걸까? 바닥을 뒹굴며 짐승처럼 울부짖다 멈추기를 수십 차례 내장을 모두 토해낸 것처럼 배가 욱신거린다. 더 이상 나올 눈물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또다시 내 눈구멍 어딘가에서 물이 새어나온다. 미친놈아, 울지도 마라. 너는 울 자격조차 없다. 아, 저 뜰 안에서 난 대체 무슨 짓을 한 건가? 멀리서 저 닭 우는 소리가 들렸을 때도 난 조금도 의식하지 못했다. 내가 내 입으로 내 스승을 모른다 말하고 있을 줄은. 무식한 촌놈 거두어다가 사람 낚는 어부 삼아주시려고 그렇게 다독이고 그렇게 잡아주고 그렇게 품어주신 내 스승을 일면식도 없는 사람 앞에서 쌍욕을 해가며 그분을 욕보였다. 심지어 진짜로 모르는 사람인 양 억울해하기까지 하면서 이토록 비겁하고 이토록 구차하고 이토록 천박했었나? 나의 밑바닥을 대면한 그 순간 마주친 스승의 고요한 눈빛, 원망이 아니라 안쓰러움이었다. 그래서 더 미칠 것만 같아. 이럴 거면 큰 소리나 치지 말걸. 따라 죽겠다고 헛소리나 뱉지 말걸. 이 소름 끼치게 싸늘한 밤에 저 위험한 법정에 그분 홀로 버려두고, 배신자여, 넌 대체 여기서 무얼 하고 있는 거냐? <laughs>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마지막 만찬 가운데에서 배교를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은 결코 배교하지 않겠다고 고백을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새벽이 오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그토록 자신했던 그였기에 그의 부인은 더 큰 아픔이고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은 참 보잘것없고 무력합니다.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과정마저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두셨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자들은 자신의 의지에 의한 믿음이 얼마나 미약한지를 깨닫게 되었고 주님이 항상 깨어 있으라 하셨던 그 의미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근거가 자신에게 있는 사람은 내 앞에 닥친 위기에는 무력한 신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고백은 내 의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 빚어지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말이죠. 이제 제자들의 연약한 믿음마저도 사용하시고 뜻을 이루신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비록 우리의 믿음이 지금은 연약하지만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견고한 반석 같은 믿음으로 만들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나 자신이나 지금의 잘나가는 내 모습이 아닌 주님이 될 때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혹시라도 실수를 하였을 때, 또 넘어졌을 때 우리는 주님을 바라봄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베드로를 다시 세워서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지도자가 되게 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기 위해 믿음의 주이신 우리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그분을 근거로 하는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기를 바랍니다.
그 몸 버려 나를 그 몸 죽여 나를 살리셨네. 그 피 흘려 나를 적시셨고 그 살 찢어 나를 먹이셨네. 그의 생명이 내 속에 있고 그의 부활이 내 안에 있네. 그 손 펴사 내게 힘 주시고 그 말씀은 내게 함께 하시네. 그 몸 버려 나를 찾으시고 그 몸 죽여 나를 살리셨네. 그 피 흘려 나를 적시셨고 그 살 찢어 나를 먹이셨네. 그의 생명이 내 속에 있고 그의 부활이 내 안에 있네. 그 손 펴사 내게 힘 주시고 그 말씀은 내게 함께 하시네. 그 몸 버려 나를 찾으시고 그 몸 죽여 나를 살리셨네. 그 피 흘려 나를 적시셨고 그 살 찢어 나를 먹이셨네.